문제 삼십구 번입니다. 다음 중 홈 클립보드 그룹에 붙여넣기에서 선택 가능한 붙여넣기 옵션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. 어, 우리 붙여넣기 옵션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봐볼까요? 음, 그 데이터 있고요. 제가 얘네들을 범위 지정해서 두 줄 범위 지정해서 복사하죠. 자, 그리고 나서 홈의 클립보드 탭에서 붙여넣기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랬더니 붙여넣기, 수식, 값 붙여넣기, 테두리 없음, 바꾸기, 연결하여 붙여넣기, 선택하여 뭐 하이퍼링크, 그림 형식 등등 있네요. 그치요? 아, 그러면 볼게요. 하이퍼링크 붙여넣기 있었나요? 선택하여 붙여넣기 있었나요? 테두리만 붙여넣기 있었나요? 아, 테두리만 붙여넣기가 아니라 뭐였어요? 테두리 없음이 있었죠. 그치요? 테두리 없음이 이러한 셀 테두리 검은색 없이 그냥 데이터만 붙여넣는 거였습니다. 그치요? 테두리만 붙여넣기라는 건 없어요. 그 뭐 붙여넣기 값 뭐 등등등 이런 것들이 있네요. 그렇다면은 자, 붙여넣기 옵션으로 옳지 않은 것 몇 번이 되나요? 그치요? 삼 번이 되겠네요. 테두리만 붙여넣기라는 옵션은 없고 테두리 없음이라는 옵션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삼십구 번에 삼 번을 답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.